우리가 살면서 가장 두렵고 가장 피하고 싶은 주제 중 하나가 바로 죽음이죠. 아무리 생각하기 싫어도 누구나 언젠가는 반드시 맞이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특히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은 더 무겁게 다가오죠. 그런 얘기 듣기 싫다, 차라리 몰랐으면 좋겠다 싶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언젠가는 우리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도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고 또 언젠가는 나 자신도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무겁고 두려운 이야기를 오늘은 정면으로 다뤄보려 해요. 중요한 건 알고 준비하느냐 아니면 아무것도 모른 채 당황하느냐의 차이예요. 준비가 되어 있으면 두려움은 줄고 마지막 순간을 더 따뜻하게 지켜볼 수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마지막 순간 정신이 번쩍 돌아와 가족의 손을 꼭 잡고 사랑한다, 고맙다, 유언까지 남기고 눈을 감는 장면이 자주 나오죠. 그런데 실제 병원에서 임종을 지켜보면 그런 모습은 거의 없습니다. 죽음은 그렇게 극적이지 않아요. 대부분은 아주 조용히 그리고 아주 천천히 다가오죠. 심장이 멎는 그 한순간만이 죽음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몸은 하나둘 기능을 멈추며 죽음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는 환자가 임종 전 어떤 단계에 와 있는지 계속 살펴봅니다. 그걸 판단하는 이유는 단순히 의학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가족이 마지막으로 얼굴을 보고 인사할 시간을 놓치지 않게 소통의 시간을 확보하려는 거고 장례 등 실질적인 준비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지금부터 죽음을 앞둔 이들에게서 가장 흔히 나타나는 일곱 가지 전조 증상을 실제 의료진의 사례와 임상 연구를 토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잠이 늘어난다. 죽음을 앞두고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잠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길게는 한 달 전부터, 짧게는 일주일 전부터 환자는 하루 대부분을 잠으로 보내게 됩니다. 깨워도 반응이 거의 없고 잠깐 눈을 뜨더라도 오래 유지하지 못합니다. 돌아가시기 며칠 전부터 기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의식이 희미해져서 대화가 거의 불가능해진다고 해요. 가족 입장에서는 옆에서 이런 모습을 보면 가슴이 철렁하죠. 이제 정말 떠나시는 건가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이렇게 잠이 늘어난다는 건 몸이 회복을 위해 쉬는 게 아니라 몸의 대사가 느려지고 장기 기능이 점점 멈춰가면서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가끔 아주 잠깐 눈을 뜨고 짧은 대화를 나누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사실은 마지막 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진은 늘 이렇게 조언합니다. 이때 가족이 곁에 있어야 합니다. 그 짧은 순간이 평생 기억에 남는 마지막 인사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숨결의 변화. 또 하나 뚜렷한 변화는 호흡입니다. 숨을 매우 가쁘게 몰아쉬기도 하고 반대로 한동안 숨을 멈춘 듯 조용하다가 갑자기 크게 들이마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체인-스토크 호흡이라고 하는데 임종 사십팔 시간 이내에 자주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또 목 깊은 곳에서 그르렁거리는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침이나 분비물을 삼키지 못해 나는 소리인데 흔히 임종 천명이라고도 합니다. 듣는 가족이 더 괴롭지만 환자 본인은 의식이 낮아 그 소리를 고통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실을 알면 불안이 조금 줄어들지만 얼마나 힘드시면 저런 소리가 날까? 정말 마음이 무너집니다. 이럴 땐 상체를 삼십 도쯤 올리고 머리를 살짝 옆으로 돌려 분비물이 한쪽으로 흐르도록 하고 가습으로 건조감을 완화시켜 주세요. 흡인은 남발하지 말고 필요할 때 꼭 의료진에게 요청하세요. 세 번째 증상, 혈압과 맥박의 변화. 임종이 가까워지면 혈액순환도 달라집니다. 어느 날 호스피스 병동에 있던 한 아들이 아버지 손을 잡았는데 그 손은 마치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창백해진 얼굴을 본 순간 그 아들은 가슴이 철렁하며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고 합니다. 이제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구나. 임종이 가까워지면 혈압이 점점 떨어지고 맥박은 불규칙하게 되어 빠르다가 갑자기 느려지고 심장이 마지막 힘을 짜내듯 불규칙하게 뛰는 거죠. 이때 얼굴은 창백해지고 손발은 차갑게 변합니다. 가족은 손을 잡는 순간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이때는 전기장판이나 핫팩 같은 거로 뜨겁게 데우려 하지 말고 얇은 담요로 포근함만 느끼도록 해주세요. 네 번째 증상, 섬망과 의식의 혼탁. 가족들을 가장 크게 놀라게 만드는 변화는 바로 섬망입니다. 환자가 갑자기 평소와 전혀 다르게 변하는 거예요. 눈빛이 흐려지고 주의력이 떨어지며 없는 사람을 본다거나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기도 하고 때로는 몸부림을 치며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드라마에서처럼 환자가 마지막 순간 정신이 맑아져 차분하게 유언을 남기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오히려 현실에서는 의식이 흐려지고 섬망이라는 증상을 겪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대한가정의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말기 암 환자의 절반 이상이 사망 열흘 전 섬망을 경험했고 사망 삼 일 전에는 무려 팔십칠 퍼센트의 환자에게 섬망이 나타났습니다. 즉, 섬망은 매우 흔한 현상이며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럴 때 환자를 억지로 붙잡고 말리려 하거나 무슨 말을 하든 꼭 이해하려 하기보다는 그저 곁에서 손을 잡아주고 조용히 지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 통증의 악화. 죽음을 앞두면 통증이 갑자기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말기 암 환자들에게서 흔히 나타나곤 하죠. 그동안은 약으로 조절되던 통증이 임종 직전에 급격히 악화돼서 환자가 얼굴을 찡그리거나 신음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이 모습을 본 가족들은 큰 무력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옆에 있는데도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구나. 그렇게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즘 완화 의료에서는 환자를 그냥 고통 속에 두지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더 강력한 진통제를 사용하고 심할 경우 완화적 진정이라고 해서 환자를 깊은 잠에 들게 하여 편안하게 마지막 시간을 보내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서 많이 헷갈리지만 완화적 진정은 안락사와 다릅니다. 안락사는 생명을 끝내려는 목적이지만 완화적 진정은 죽음을 앞당기지 않고 증상을 덜어주는 목적이에요. 환자 가족에게 충분한 설명과 동의하에 단계적으로 용량을 조절하고 상태가 나아지면 줄이거나 중단하기도 합니다. 한 호스피스 전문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환자가 불필요한 고통 없이 떠나실 수 있도록 분명한 절차와 동의하에 끝까지 지켜드립니다. 통증은 우리가 반드시 조절할 수 있으니 가족분들이 너무 죄책감 가지지 마세요. 즉, 가족이 해야 할 일은 고통을 막아주지 못했다며 스스로를 탓하는 게 아니라 의료진과 함께 환자가 최대한 편안히 쉴 수 있도록 곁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증상, 대소변 실금. 임종에 가까워지면 대소변을 조절하기 어려워집니다. 임종 며칠 전부터는 음식을 거의 삼키지 못하기 때문에 몸 안에 남아있던 것들이 서서히 배출되는데 이때 괄약근이 풀리면서 소변이나 대변이 저절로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신진대사가 극도로 낮아지면서 소변이 아주 적게 나오거나 아예 멈추기도 하고 가끔은 혈뇨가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몸이 마지막을 준비하면서 괄약근이 힘을 잃고 신진대사가 거의 멈추는 자연스러운 과정일 뿐인 거죠. 가족들이 너무 충격받거나 환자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도록 미리 이런 과정을 알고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모를 욕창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두세 시간마다 체위를 변경하시고 엉치, 발뒤꿈치의 피부를 체크해 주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 증상, 피부색의 변화. 마지막 구간에 가까워지면 피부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심장에서 먼 손발부터 차갑고 창백해지고 시간이 지나면 푸르스름한 보랏빛으로 변합니다. 무릎 발목 주변에 대리석 무늬 같은 얼룩이 보이기도 해요. 오랫동안 임종을 지켜본 간호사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피부가 푸르게 변하는 걸 보면 보통 몇 시간, 길어야 하루 정도 남는다. 즉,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마지막 신호인 셈입니다. 여러분, 죽음을 앞둔 환자에게 가장 큰 힘은 의료진의 치료보다도 가족의 존재입니다. 임종이 임박하면 환자의 의식은 거의 사라집니다. 눈을 뜨지도 못하고 대답도 하지 못하죠. 하지만 많은 의사들이 한 목소리로 말해요. 귀는 마지막까지 열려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의학적으로 백 퍼센트 증명된 사실은 아니지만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지켜본 의사들과 간호사들은 경험적으로 이렇게 느껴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순간 가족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은 손을 꼭 잡아주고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것입니다. 고마웠죠. 걱정하지 말고 편히 가. 이 짧은 한마디가 환자에게는 마지막 위로가 되고 남겨진 가족에게는 평생 후회하지 않을 기억으로 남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낯설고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조금은 덜 두렵고 덜 당황하며 그 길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임종 전 일곱 가지 신호들은 슬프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준비할 시간을 줍니다. 무겁고 듣기 힘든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마주할 현실이고 사랑하는 가족을 지켜보며 맞이해야 할 순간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준비한다면 그 마지막 길을 덜 두렵게, 조금은 더 따뜻하게 동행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